음력 4월 8일은 본교의 연원불 석가세존의 성전 경절 이온바 석가세존께서는 3000년의 과거에 이 세상에 탄강하시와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큰 진리를 대각하시고 영산회상을 건설하시와 후래만대 우리 중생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동시에 우리 대종사께서 새 세상의 새 회상을 건설하실 교법의 연원을 지어주셨사오니 앞으로 무량겁을 통하여 이 돈의 길이 융창하옵고 이 교법이 널리 발전됨을 따라 부처님의 법운은 더욱 드러나서 전 세계 모든 중생의 한 가지 악모 청송하는 바가 될 것으로 예상하옵나이다. 이에 제불제성을 비롯하여 허공법계와 삼라만상과 일체 인류와 일체 유정과 일체 무정과 일체 유상과 일체 무상이 다 함께 이 도에 감흥하시고 이 법을 호위하시고 이 사업을 조장하시고 이 날을 경축하여 길이 길이 이 법연에 즐기옵기를 삼가 시방세계에 봉축 선언하나이다.